오늘은 예수님의 세 번째 수난 예고와 더불어서 예수님에게 좌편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하는 이 제자 야고보와 요한의 철없는 그 요구, 그 요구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배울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이 세 번째 수난 예고를 볼 때 꼭 주의해서 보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제 이 10장이 끝나고 11장에 들어서면 예루살렘 입성의 이야기가 나옵니다만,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신다라고 할 때 그것이 어떤 의미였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그 예루살렘을 향해 갈 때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는지를 살펴보면 알 수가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 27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지금 예수님이 아무 말씀 안 하셨어요. 그냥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데 우리가 좀 상상을 해본다면 예수님은 한 서너 걸음 앞에 먼저 앞서 가시고 제자들과 12 제자들이겠죠. 그 외에 12 제자 외에 또 다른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예수님을 가는데 그들의 감정이 어땠는가 하면 놀라고 두려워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가는 길이 예를 들자면 베들레헴을 가는 길이라든지 혹은 갈릴리를 가는 길과는 달랐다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간다 그럴 때 우리가 우리 꼬모 가서 경찰문 바람 좀 쐬야 되겠다 생각해서 꼬모로 가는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의미가 담겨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이 놀라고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근처 베다니의 그 나사로의 집에 가는데도 제자들이 그 나사로의 집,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한 2, 3km 떨어져 있는 베다니로 가시는데도 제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우리도 주님과 같이 죽으러 가자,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지금 예루살렘에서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많은 율법학자들, 그리고 당시의 정치를 좌지우지했던 이 유대계 지도자들이 예수만 오면 잡아 죽일 계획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사람이 죽으러 가는 것과 똑같고, 그들이 쳐놓은 어떤 덫, 그들이 어떤 빌미를 삼아서 박해하고 해코지하려고 하는 그런 길로 그냥 스스로 걸어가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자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자라고 말씀하시고 앞서 걸어가시니까 제자들이 깜짝 놀랐고 그리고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앞서 걸어가시고 제자들은 뒤따라 가는데 그들 마음 가운데 두려운 마음이 가득 차서 그전까지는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뒤에서 예수님 팔짱도 끼고 예수님의 어깨동무도 하고 그러면서 밀치고 밀면서 그렇게 다정하게 걸어다니던 이 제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서너 걸음 떨어져서 주저하는 발걸음을 옮겨가며 내가 예수님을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갈 것이냐 말 것이냐를 고민하는 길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예루살렘 길은 한번 가면 이 길을 되돌아 못 올 수 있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들은 두려웠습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제자들이 예상도 하고 충분히 두려운 상태였는데 예수님이 서너 걸음 앞에 가시더니 뒤를 돌아서서 세 번째 수난 예고를 합니다. 그 말씀 안 하시면 더 좋았을 텐데, 요즘 말하자면 예루살렘으로 가면 너희들에게 다 복이 있을 거고 내가 너희들 끝까지 충성한 자에게는 내 우편, 내 좌편에 앉게 되는 그런 복을 주리라. 이렇게 얘기를 해도 제자들이 갈지 말지인데 거기다 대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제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대제사장들과 이방인에게 넘겨져서 재판을 받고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을 당하고 그리고 멸시와 조롱을 받은 후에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근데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는 말은 안 들려요. 왜냐하면 이미 그 앞에 충분히 무시무시한 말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예수님이 채찍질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제자들은 빨리 선택해야 돼요. 내가 여기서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서 예수님과 같이 박해를 당할 것인가, 아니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여기서 되돌아갈 것인가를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는 말씀을 친히 실천하신 분이고, 좁은 길로 가라 라고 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친히 자신의 삶으로 보여주신 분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좁은 문, 좁은 길로 걸어가 정말 세상 사람들이 가장 치욕스럽게 생각하고 가장 고통스럽게 생각하는 그 길로 가서 예수님은 그의 죽음으로 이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해 주셨죠. 그래서 우리 인생은 예수님처럼 그 너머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것만 보면 안 되고 그 너머를 볼 줄 알아야 돼요. 그것이 사람에게는 절대로 나올 수 없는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죠. 근데 하나님은 사람이 볼 수 있는 그 너머를 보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길로 안내하셨죠. 여러분, 이 세상도 가만 살펴보면 이 세상의 법칙이 남들이 다 가는 길로 가면 성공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이 막 몰리는 곳으로 가면 그럼 거기에 좋은 곳이 있을 줄 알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도 살면 살수록 어떤가 하면 남들이 가지 않는 길로 가야 되고 넓은 길보다는 좁은 길로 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대학에 들어가고 또 대학을 졸업하고 또 여러분 유학을 나오고 또 유학생이 끝나면 여러분이 어엿한 한 사회인이 되고 사회인이 돼서 또 결혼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을 스스로가 꾸려나갈 수 있는 그 나이가 됐을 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어디로 가는지 잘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유혹이 들어오는지를 잘 봐야 돼요. 어떤 유혹이 들어와요? 남들보다 더 빨리 출세하고 싶고 남들보다 더 많이 돈을 벌고 싶고 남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가고 싶고 이런 것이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걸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 자신에게 정말 내가 그걸 원하는가를 물어보셔야 돼요. 정말 내가 원하는가? 사람은 정말 높은 가치, 숭고한 가치, 그래서 정말 예수님처럼 내 살이 찢어지고 내 삶이 남들에게 조롱당할 수 있는 그런 길로 가도 더 높은 가치, 더 숭고한 가치를 찾아갈 때 그 인생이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은 청년의 때를 지나가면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다 넓은 길로 가고 그 길로 안 가면 나는 소외되고 나는 뒤처질 것 같고 나는 도태될 것 같으니까 그런 두려움 때문에 여러분 남들과 같이 다 넓은 길로 가려고 애쓰지만 그러한 인생을 조금 더 살아보면 그게 정답이 아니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 넓은 길로 갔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 넓은 길 가운데 넓은 길을 가다 보면 그 넓은 길 가운데 경쟁에서 떨어져 낙망하고 좌절하고 길을 찾지 못해 헤매고 방황하며 그 마음 가운데 그 길에서 정말 성공하고 높은 길로 남들이 다 바라는 길로 갔지만 기쁨도 없고 소망도 없고 삶의 즐거움도 없어서 일탈을 꿈꾸면서 살아가는 수많은 절망하는 이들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는 것을 하세요. 정말 높은 가치를 찾고 정말 숭고한 가치에 헌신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들이 간다고 따라가지 마세요. 여러분은 그 너머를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들 눈앞에 보고 있는 두려움의 벽, 그 너머를 볼 수 있기를 원했고, 그 두려움의 벽 너머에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 모든 인류의 생명이요 부활이 되신 예수님이 거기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자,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안타까운 가르침, 그 가르침을 들은 제자들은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오는데 그 반응 중에 한 가지가 여기 소개된 야고보와 요한의 반응입니다. 그들의 반응은 주님이 만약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계실 때 저희들 중에 한 사람은 우편에, 한 사람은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이 야고보와 요한에게 두 가지 면이 다 있다고 생각해요. 한 가지 면은 참 어리석다. 지금 예수님이 죽으러 가는데 그걸 모르고 좌편 우편을 지금 예수님한테 얘기하냐, 이런 생각이 첫째고, 두 번째는 이 제자들이 이렇게 두려워하고 놀라고 떠는데 이 두 제자는 참 용감하다. 예수님이 가서 이 고난과 박해와 미움을 이겨내고 승리할 줄로 이들은 믿고 있구나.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서 주님이 승리하시거든 내가 좌편에, 내 동생은 난 우편에, 내 동생은 좌편에 이렇게 앉게 해달라고 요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에게는 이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베네치아에 가니까 베네치아의 수호성인이 성 마가, 요한이 아니네. 요한은 상징이 뭐더라? 요한은 독수리라고. 우리 사복음서의 상징이 다 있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상징이 있는데, 뭐 마태는 천사죠. 또 마가는 날개 달린 사자죠. 또 누가는 넘어가고, 요한은 독수리인가? 그런 걸로 기억이 나요. 용감하다는 거죠. 요한은 용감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난의 길, 박해의 길로 가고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이 승리할 걸로 믿었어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런 면에서 보면 이 두 제자는 참으로 담대한 믿음의 소유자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한편에서 보면 우리 모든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와 마찬가지로 그들에게도 예수님의 가시는 길을 이해하지 못하는 무지함이 있었다라고 동일하게 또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야고보와 요한의 이런 믿음의 용기는 우리가 배워야 할 것입니다. 또 동시에 그들이 넘지 못했던 이 예수님에 대한 무지라고 하는 이 산은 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잘 보고 걸어가야 돼요. 예수님께서 누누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위하여 죽고자 하는 자는 살겠고 살고자 하는 자는 그 생명을 얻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역설이죠. 예수님은 수많은 역설을 말씀하시는데 오늘 그 역설 가운데 또 하나를 말씀하시는데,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고 누구든지 섬기는 자가 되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역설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질 않아요. 그렇게 하질 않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못합니다. 우리 마음 안에는 섬기기보다는 섬김을 받고 싶고 종이 되기보다는 으뜸이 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건 정말 우리 안에 끊임없이 솟아나는 어떤 욕구라고 말할 수 있고, 그래서 그 욕구가 우리 자신에게 말해 주기를, 그것이 뭐가 잘못됐냐, 그게 뭐가 나쁜 거냐, 당연히 그렇게 돼야지 라고 말하고, 또 가끔씩 교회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잘 돼야 그 잘된 것을 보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지 라고 말하고, 예수 믿는 사람이 으뜸이 돼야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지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맞는 말이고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러나 정말 그렇게 되기 전에 먼저 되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먼저 종이 돼야 되고, 먼저 섬기는 자가 돼야 되고, 먼저 죽는 길로 가야 됩니다. 죽고 나서 부활이 있는 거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죽지 않고 부활하기를 소원해요. 죽지 않았는데 어떻게 부활합니까? 예수님이 죽지 않고 어떻게 부활하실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리스도인도 똑같이 이 세상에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세상에 으뜸이 돼야 되고 세상에서 높이 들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해야 되는데, 그 전에 반드시 거쳐가야 할 길이 죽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욕심을 죽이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는 으뜸이 되고자 하는 것을 죽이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섬김을 받고자 하는 마음을 죽여 그 십자가의 보혈 앞에 드릴 때 여러분 정말 높아지실 것이고, 여러분 정말 사람들에게 섬김을 받는 사람이 될 것이고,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앞에 사는 길과 죽는 길 두 가지가 있거든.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어느 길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죽는 길로 가는 것인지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언제든지 여러분 앞에 내 욕심으로 사는 길, 아니면 나의 욕심을 죽이는 길, 이 두 가지 갈래 길이 있거든 죽는 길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부부관계 안에서도 여러분 결혼 예비 학교를 할 때 제가 늘 청년들에게 하는 말이, 남편들은 아내를 위하여 죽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사실은 연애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연애할 때도 남자들은 여자들을 위해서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그리스도 예수가 교회를 위해 죽은 것처럼 자기 자신을 희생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이 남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독특한 영성입니다. 그것을 남자들이 깨닫지 못하면 늘 나는 이만큼 주는데 넌 왜 요만큼 주지 못하냐는 그런 아주 그 좁은 마음으로 여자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생채기를 내게 돼요. 그죠? 남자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래요. 여러분 남자들을 많이 전도하세요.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줄 테니까. 우리 여자들은 그리스도 예수를 마치 섬기듯이 그렇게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남자친구를 대해야 돼요. 그래서 정말 그 마음으로 정말 예수님 결국 남자든 여자든 관계 안에서는 죽는 길로 가는 것이, 그것이 가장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관계 안에서 죽질 않아요. 사실은 죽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하죠. 우리 안에 있는 죄된 본성은. 관계 안에서 내가 죽으면 진짜 죽는 거라고 사탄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속삭이죠. 넌 살아야 된다고. 넌 정말 살아야 돼. 넌 그렇게 하면 죽는 거야. 이렇게 말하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죠.
내가 마시는 잔을 너도 마실 수 있느냐? 내가 받는 세례를 너도 받을 수가 있느냐? 라고 물어보실 때, 예 주님, 주님이 마셨다면 저도 마시겠고 주님이 받으셨다면 저도 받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 거기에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주님께 그렇게 대답했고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그때 당시에는 몰랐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때 그들은 그 말씀을 기억했고 정말 야고보와 요한은 주님이 마시는 잔을 마셨고 주님이 받았던 세례를 받아서 성령으로 충만해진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정말 아름다운 제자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주님이 가신 길을 잘 보고 두렵고 떨려서 주저하고 때때로 따라가기에 겁날지라도 주님이 가신 길로 잘 걸어가시면 여러분 삶에 큰 은혜가 있고 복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오늘 살고 끝나지 않습니다. 1년 살고 끝나지 않습니다. 그저 한 10년 살고 끝나지 않아요. 우리의 인생은 길고 우리 인생은 단 한 번밖에 없습니다. 한 10년 살다가 아, 잘못 살았네, 다시 처음부터 해서 리셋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을 살 때 최선을 다해 살고 오늘을 살더라도 10년, 20년, 30년을 내다보고 살고 다시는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 만큼 최선을 다해서 그날 하루하루를 주님의 말씀대로 충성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면 여러분들이 삶을 뒤돌아봤을 때 참 잘 살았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기뻐하며 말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복을 저희들에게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저희들은 차마 따라갈 수 없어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지만 주님이 가셨다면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저하고 떨리는 걸음일지라도 주님 따라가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주님 가신 길이 참 생명의 길이고 주님 가신 길이 참 부활의 길인 것을 알아 죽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할지라도 그 길로 순종하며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